발리 여행을 다녀온 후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후기인데 사실 여행 갔다가 찍은 사진들을 봤거든요. 80장 중에 60개가 음식 사진이라 가지고 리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와이프랑 찍은 사진이 단 한 개도 없어. 자, 풍경 사진은 이거 하나입니다. 이게 어디냐면은 발리에 있는 무슨 산이에요. 이 산 이름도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뭐 산 이름 기억 못해도 괜찮잖아요. 발리에 있는 어떤 산이에요. 발리 여행 가신 분들은 무조건 이 산으로 다 모여요. 그래서 여기서 일출을 보는 코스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이번에 4박 5일 동안 여행을 가서 한 유일한 아웃도어 활동입니다. 나머지는 애니 보고 넷플릭스 보고 룸서비스 먹고 이랬습니다. 왜 발리를 간 건지 잘 모를 정도인데 뭐 어쨌든 아내는 좋아했어요. 저는 여행 취향이 어떻냐면은 첫 번째 휴식, 두 번째 음식, 세 번째 엔터테인먼트. 엔터테인먼트라면은 예를 들자면 뭐 디즈니랜드, 유니버설 스튜디오 이런 게 가는 게 저의 3순위. 4순위는 명승고적, 5순위 쇼핑. 쇼핑하러 여행 가는 거 극혐이고요. 자연경관, 명승고적 이런 거 보러 가는 여행 있죠. 너무 지루해요. 그리고 솔직히 구글 쳐가지고 그냥 구글 지도에 가면은 다 있어. 구글 지도 가면 다 있어. VR 헤드셋 끼고 보면은 똑같아, 실제랑. 크게 다르지 않아. 굳이 뭐 자연경관을 보러 여행을 가야 되나? 잘 모르겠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행지는 몰디브 이런데. 근데 몰디브 이런 데 가는데 저는 해변에 안 나가요. 그냥 그 몰디브에 있는 숙소들이 다 한 채 한 채가 다 별도로 돼 있잖아. 그래서 거기서 그냥 창밖의 풍경을 보면 돼요. 그러면서 창밖의 풍경과 따사로운 햇볕이 창문 밖에 있는 거를 그냥 느끼면서 롤드컵을 보는 게 저한테는 이제 가장 좋은 여행이다. 자, 기내식부터 가는데 이번 여행은 비행기 값이 공짜였습니다. 제가 10년 전부터 쓰던 신용카드가 있거든요. 근데 이 신용카드가 대한항공 마일리지를 적립해 줍니다. 그래서 10년 동안 사용한 금액들을 보니까 한 50만 마일리지가 모였더라고요. 신용카드로만. 비즈니스석을 끊으면 16만 마일리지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 완전 그냥 100% 마일리지로 공짜로 다녀왔고요. 그리고 아직도 30만 마일리지가 남았습니다. 비즈니스석을 타니까 음식이 사기 그릇에 나옵니다. 뭐 요새는 일반 이코노미도 사기 그릇에 나오거든요, 사실. 이거는 새우 세비체예요. 맛이 있었다. 이거는 토마토 샐러드예요. 리코타 치즈, 아루굴라, 그리고 감자 스프, 포카치아. 샐러드 맛있었다. 빵 맛있었다. 스프 맛있었다. 얘는 오리 콩피입니다. 메뉴를 먼저 신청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메뉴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한국식 비빔밥, 무슨 뭐 양고기 구이, 양갈비 구이, 무슨 뭐 소고기 스테이크, 뭐 중화식 무슨 오리다리 콩피에다가 뭐 샐러드랑 이건 키쉬, 계란 베이스에 파이 들어간 건데 맛있었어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콩피 다들 아시죠? 기름에 이제 한 65도 정도 되는 기름에 염장한 오리다리 염장 어떻게 하냐면 오리다리를 쭉 넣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계피, 무슨 뭐 팔각, 정향, 그다음에 소금하고 후추를 1대1로 섞어가지고 거기에다가 묻어놔요. 이렇게 모래사장에 사람들 묻는 것처럼 묻어놓습니다.
그리고 하루 정도 지나면 그 향신료 향이랑 소금과 설탕의 맛이 curing이 돼가지고 안에 간이 배겨. 그거를 이제 그 뭐 제가 콩피 할 때는 올리브오일에다가 마늘하고 뭐 후추, 월계수 잎 뭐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만든 그 맛기름에다가 65도 정도에 재워두죠. 가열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겉에 부분을 이제 그 토치나 아니면은 살라만다 같은 기계 위에서 이렇게 그 열기가 올라오는 거기다가 해서 이렇게 껍질을 익히면 되죠. 그리고 얘는 이제 양갈비구이. 이 소스는 약간 중화풍 페퍼 소스 이런 느낌으로 기내식을 먹었고요. 덕콩피랑 양갈비 참을 수 없었다. 기내식에서는 흔히 못 먹잖아요. 저는 대한항공 타면 맨날 비빔밥밖에 못 먹어봤어가지고 이런 신기한 메뉴가 나오면 안 시킬 수가 없었다. 그 다음에 이제 발리에 도착했습니다. 숙소에 들어갔는데 저는 숙소를 어디로 잡았냐면은 개인 풀 있는 대로 잡았어요. 이번에 여행을 왜 갔냐면 결혼 10주년이에요, 올해가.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여러분들 방송 시간이 밤에 주로 있고 맨날 방송 끝나면은 따로 그 롤 내전하고 막 이래가지고 새벽 5시에 끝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육아를 주말 하루를 제외하고는 거의 안 해. 근데 아내가 다 하는 거야, 아들 둘을. 그러면서도 이제 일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안 하니까 저는 굉장히 축복받은 결혼을 했다. 그래가지고 12월 달에 또 밤샐 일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대비해서 이제 평판작을 하러 간 거죠. 미리미리 해두자. 사실 저는 발리 여행을 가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 그냥 일본 같은 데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그 여행이 짧은 데를 가서 도심지에서 지내고 싶었거든. 아내가 발리를 가고 싶대. 그래서 발리를 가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나의 평판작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뭐냐? 조식인데 나시고랭이라는 녀석입니다. 나시고랭. 나시가 쌀이죠. 볶음밥이에요. 인도네시아, 발리가 또 인도네시아에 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요리가 뭔가요? 나시고랭, 미고랭입니다. 미고랭은 볶음국수, 나시고랭은 이제 볶음밥. 이거 두 개 먹고 오면 인도네시아 여행 갔다 왔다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거 뭐 꾸루뿍 와당, 뭐 꾸루뿍 바왕, 뭐 꾸루뿍이 뭐냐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해산물 알새우칩 같은 종류를 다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해산물이 아닌 경우도 있고요. 얘는 이제 그 알새우칩 맛이 납니다. 진짜 딱 과자 알새우칩 맛이 나요. 그리고 얘는 룸서비스로 시킨 건데 폭립입니다. 근데 왼쪽에 있는 이 채소들이 저는 너무 맛이 없어서 전부 다 아내를 줬어요. 아내는 맛있다고 먹더라고요. 저는 이 음식 취향이 정반대인 게 너무 좋아요. 서로 싫어하는 거를 먹어요. 그러니까 내가 싫어하는 건 아내가 좋아하고 아내가 싫어하는 건 내가 좋아해서 굉장히 좋아. 치킨 같은 경우도 저는 다리를 좋아하는데 아내는 퍽퍽살을 좋아합니다. 아주 좋죠. 이거는 미고랭입니다. 가서 제가 리조트 조식 4번 중에 4번을 다 미고랭을 먹었습니다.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얘는 사타이라 그래가지고 얘도 유명하거든요. 인도네시아 쪽에서. 꼬치구이예요. 근데 뭐가 유명하냐면 이 땅콩 소스 같은 게 같이 나와서 두 개가 세트인 게 유명한 겁니다. 땅콩 소스랑 꼬치구이가 항상 세트로 나온다. 그다음에 똠양꿍입니다. 사실 태국 음식이죠. 근데 뭐 인도네시아에서도 먹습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되게 맛이 없었던 케이크입니다. 아, 그리고 발리 여행을 가면 이 수영장이 딸린 빌라를 가면은 조식을 이렇게 수영장이 둥둥 띄워줘요. Floating 조식. 그래가지고 이거를 SNS에다가 그렇게 다들 찍고 싶어 해가지고 여행을 가는 거야.
실제로 우리 아내도 이거를 그 평상복을 입고 찍을 순 없으니까 수영복을 입고 여기 그 발판이 있는 데에 들어가서 마치 수영을 하는 것처럼 사기 사진을 찍고 즉시 환복하고 밥 먹기. <laughs> 자, 또 먹었죠? 네, 미고랭 계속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아사이볼이래요. 요새 뭐 아사이볼이 유명한가 봐요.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뒤통수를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이 음식들 믿을 수가 없어요. 최근에 뭐 애사비? Apple cider vinegar? 그거 다이어트 효과 없다고 무슨 뭐 논문 나와가지고 뭐 애사비 다이어트 하던 사람들 다 빨간 약 먹어가지고 지금 기분이 나쁘다면서요. 이런 게 너무 많아. 뭐 아사이볼 먹으면 무슨 뭐 속이 편해지고 무슨 뭐 혈압이 내려가고 뭐 항암 효과가 있고, 근데 나중에 와가지고 또 잔뜩 챙겨 먹었는데 아무 효과 없음. 그럼 너무 슬프겠죠. 아사이볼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습니다. 그냥 평범했어요. 시리얼이구나. 그 다음에 크로아상 샌드위치. 맛없어. 그 다음에 시나몬 토스트. 한 조각 있는 거 레전드. 그 다음에 오믈렛. 오믈렛. 요거트. 요거트. 그 다음에 너무 먹기만 그래가지고 밖에 나갔다 왔고요. 새벽 4시 반쯤이에요. 각 호텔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 지프를 타고 하는 투어가 있어요. 외국인들이 정말 많죠. 그래서 이 산에 지프를 타고 올라가서 등산을 차로 하는 거예요. 등산을 차로. 각각의 여행사들이 지프를 운전해주는 사람들에다가 사람을 꽂아놓고 1차 집결지에서 지프를 타고 다 이동하는 형태인데, 거기서 운영하는 일종의 택시 같은 거예요. 지프 등산 택시. 그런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보는 겁니다. 이 산 중턱에 집차들이 거의 한 200, 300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일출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 이런 공사장 같은 데에 데려다줘서 뭔가 싶었는데 여기가 다 그 화강암 지대래요. 아주 이런 데서 사진을 찍습니다. 이런 데 사진을 찍으면서도 저는 이런 자연물을 찍는 게 그다지 감흥이 없어요. 이거를 갔다 와가지고 막 니니한테도 보여주고 막 이랬거든요. 와, 너무 멋있어요 이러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도 그래서 몇 개 보여줬어. 반응을 어떻게 하냐. 뭐 달콤레나한테도 보여주니까 너무 멋있대. 풍경이 너무 좋대. 나는 이거 찍으면서도 전혀 그런 생각이 안 들었는데 약간 뭔가 그 나한테 문제가 있나? 이걸 보면서 든 생각이 뭐냐면, 아, 이런 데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 통행료를 받다니 진짜 날먹이다. 나도 이런 땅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또 발리에 여행 간 사람들이 모두 다 한다는 seafood dinner예요. Seafood dinner. 그 해변가에서 밥을 먹는 건데 이거 나는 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야. 아니 여기 상태를 봐. 한 25년 전 주문진 같은 느낌이야 딱. 야, 주문진 가면 여기에 그 횟집 많아. 이거를 발리에서는 그 관광 상품으로 팔고 있더라고. 잘 모르겠어. 제가 바닷가에서 태어나고 자라가지고 이런 풍경이 그냥 너무 익숙하거든요. 여기서 비린내 나잖아. 이 풍경이 비린내 나는 풍경이에요. 여기 그 바다 냄새가 깔끔하지가 않아요. 이게 딱 그 무슨 느낌인지 알죠? 주문진항 이런 데 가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 바다 비린내 확 나거든요. 근데 여기서 밥을 먹는 거야.
뭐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이에요. 진짜 요새는 주문진 가도 이런 건물은 없어요. 완전 옛날 낙후된 건물이잖아. 진짜. 그리고 일몰 보러 왔거든요. 이놈의 구름 새끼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몰이 보이지가 않아. 일몰이 안 보인다고 구름 때문에. 아주 별로였어요. 아쉽다. 근데 음식이 이런 게 나오더라고. 너무 괴리감 있지 않아요? 난 이 풍경에서 이 음식을 먹는 게 너무 괴리감이 들었어. 뭐지? 왜 이런 음식이 나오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천사채 잔뜩 올라간 거에 뭐 우럭이랑 이런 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게 나오더라고. 랍스터 롤을 먹어? 주문진에서 랍스터 롤을 먹는다고? 진짜 안 어울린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Mashed potato는 맛있었습니다. 음식이 다 맛있었어요. 놀랍게도. 그리고 발리를 가면은 다들 간다는 울루와트 사원과 가루다 공원에 갔습니다. 이것도 뭐야? 이거 진짜 진짜 뭘 느꼈냐면 발리가 진짜 인공적으로 관광 상품을 찍어내고 있다라는 걸 느꼈어요. 이거 돌 다 깎은 거예요. 자연적으로 깎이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깎은 거라고. 관광 상품으로 만들려고 밑에 도로도 깔고 이거 암벽을 다 깎아놓은 거라고, 드릴로. 그리고 이렇게 기괴한 조각까지 만들었어요. 밑에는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 건물인데 위에다가 이 청동 조각상을 해가지고 이게 가루다라는 신이래. 그 힌두교에 있는 신 중에 하나인데 머리는 독수리고 발은 독수리 발, 몸은 사람인데 머리랑 발이 독수리고 어쩌고저쩌고 날개가 있고 뭐 이래. 이게 진짜 기괴해. 근데 그 인도 항공사 중에 가루다 에어라인인가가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건가 해가지고 그 힌두교 신들을 봤어. 힌두교 신들이 그 유명 중요 신이 세 개가 있대. 비슈누, 브라마, 시반가? 이렇게 신이 세 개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비슈누라는 신이 고대 고위 신인데 비슈누라는 신이 타고 다니는 이 탈 것이 가루다래. 신이 신을 타고 다니는 거지. 근데 가루다 신은 하급 신이어가지고 상급 신의 탈 것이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인 거야. 근데 인도에 가루다 항공이라고 있거든요. 인도네시아구나. 가루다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의 flag carrier 국영 항공사. 뭐 대한항공 동상 같은 거죠, 보면은. 근데 이거가 여기까지 들어가는데 관람 상품을 받고 이 위에다가 전망대 만들어놨어요. 여기 조금 창 같은 거 보이죠? 여기 창 같은 거에 올라가는데 또 돈을 내야 돼. 완전히 그 관광 상품을 기계로 찍어내듯이 만들고 있다. 여기는 이제 울루와트 사원입니다. 울루와트 사원. 울루와트 사원은 이런 그 기암절벽이 있는데 조그마한 사원이 하나 있는 곳인데 여기 들어가서 재밌었던 경험은 일단 반바지를 입고 못 가요. 그 인도네시아의 사원은 반바지를 입고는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그 천 같은 걸 이렇게 두르고 천 벨트 같은 걸 해가지고 다리를 가려야 돼요. 맨다리를 내놓는 게 그 신에게 예의를 다하지 않는 거래. 그래가지고 두르는 치마 같은 거를 입고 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런 문화에 대해서 아는 거는 재밌었어요. 그런 게 오히려 나는 더 좋다. 디테일한 설정. 가이드분이 설명해 준 건데 여기 보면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 그 신상이에요. 여기 보면 이렇게 그 접시 같은 거에, 대나무 접시 같은 거에 음식이 담겨 있어요. 공물을 바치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코끼리 신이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신들한테 공물을 바치고 반대편에도 있어요. 이 신의 석상 반대편에는 이런 석탑 같은 게 반드시 있거든요. 이 석탑은 뭐죠 하니까 이 위에 있는 이런 조각으로 돼 있는 거는 신에게 바치는 공물, 이 아래쪽에 있는 건 악마에게 바치는 공물이래요. 그래서 항상 그 신과 악마에게 같이 바친다 그러더라고. 뭐 신은 약간 잘 되라고 바치고 악마들한테 해코지하지 말라고 바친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항상 페어가 돼서 있대요. 음양을 되게 중시하더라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보면 또 여기에도 기괴하게 여기 뭐 관우동상 같은 게 있잖아요. 여기 뭐 이런 것도 이제 그냥 그 관광 상품으로 세워놓은 겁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약간 해변을 보내주는데 이게 끝이에요. 파도가 셉니다. 해변이 되게 좁아. 어느 정도냐면 한 50평 정도밖에 안 돼. 근데 거기에 관광객이 막 200, 300명이 몰려가지고 사진 찍느라고 막 난리치다가 물 들어오니까 다 바지 젖어가지고 승질내고. 그리고 이번에 발리 가서 느낀 게 뭐냐면 화장실에 돈 내고 들어가야 돼요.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화장실이 그 입장료가 있거든요. 500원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500원을 내고 들어간 화장실의 상태가 너무 개더러워. 진짜 약간 시골에 있는 한 10년은 관리 안 한 그 푸세식 화장실 같아. 진짜 개더럽고요. 약간 좀 문화 충격 받았어. 왜냐? 저 지난주에 오사카 도쿄 후쿠오카 다녀왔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제 그 500원씩 내는데 10년 동안 청소하는 푸세식 화장실 나오니까 진짜 충격받음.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뭐 비치래요. 근데 비치에 리조트를 지었는데 다 망했대요. 왜 망했는지 뭐 잘 알 것 같기도 했어요. 그리고 뭐 이런 그 기암절벽도 보여줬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관광상품 찍어내고 있다고. 이거 자연적으로 생긴 게 아니고요. 여기를 다 굴삭기로 파가지고 길을 만든 거예요. 그냥 멋있게. 야, 이게 다 인위적인 거야. 근데 처음에는 아무도 사람들이 오지 않았는데 인스타 인플루언서들이 여기서 찍은 사진을 올리자마자 관광 명소가 됐다라는 걸 보고, 야, 요즘 관광 상품은 인스타 성지순례야? 그래가지고 문화 충격. 옛날에 진짜 제주도 가가지고 뭐 천지연 폭포 무슨 뭐 성산 일출봉 이런 거 가는 거는 그것도 똑같은 거겠지. 그냥 그때는 인스타가 없었던 것 뿐이겠지. 다 그런 걸 거야. 그죠? 젠장. 그리고 하도 이제 여행하기가 지쳐가지고 공항에 6시에 왔는데 저희 비행기가 새벽 1시였거든요. 근데 이제 라운지도 출발 3시간 전밖에 오픈을 안 해요. 근데 6시간이 넘게 남았잖아. 근데 인도네시아 공항에 다행스럽게도 캡슐 호텔이 있었습니다. 저는 살면서 캡슐 호텔을 체험해봤는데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와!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이버네틱한 90년대 PC방 같은 분위기. 지리죠. 분홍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되게 옛날 90년대 감성 PC방처럼 생겼음. 여기서 막 스타크래프트 할 것 같음. TV도 볼 수 있고 뭐 에어컨 되고 불 조절되고 깜깜하게도 할 수 있고 문도 잠그고 뭐 헤드폰도 이렇게 있고 USB 충전도 됩니다. 이래서 6시간 묵는데 한국 돈으로 2만원인가? 그래서 그냥 여기서 누워가지고 다시 넷플릭스랑 라프텔 보다가 왔어요. 그래서 여행 4박 5일 중에 4박 정도는 넷플릭스랑 롤드컵 본 것 같고요. 나머지는 밥을 먹다가 왔습니다. 끝입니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